예, 꼰대 탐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강에서 magnetic fishing은 이 강이 좀 낮은 관계로 실패를 했고요. 여기를 보면 이렇게 여기서 사람들이 돗자리 깔고 좀 놀았던 흔적도 있는 것 같고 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금속 탐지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기도해 주세요. 아, 못입니다. 못이 나왔습니다. 이거 밟으면 찔리면 파상풍 걸리는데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레기일 것 같습니다. ID 값이 80이 넘어요. 80. 역시나 쇳덩어리입니다. 그냥. 이런 쇳덩어리입니다. 야, 완전히 여기는 쓰레기 천국 같습니다. 이걸 <laughs> pinpoint를 안 끄고 둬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쓰레기가.
어휴, pinpoint가 계속 울어대. 쓰레기가 얼마나 많은지. 아휴, 이건 또 뭐야? 나무인데 이건. 예, 그냥 쓰레기인 걸로. ID 값이 일정치가 않아요. 지금 계속 쓰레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흙을 갖다가 다시 엎었나? 쓰레기만 나와. 끝이 없네. 아우, 이상합니다. 흙을 파내고 나니까 아, 도대체 모르겠네.
쓰레기인 것 같은데 쓰레기도 안 나오네요, 또. 아, 저 아래 철근이 있네요. 이거는 이걸로 못 캐겠네. 꼼짝을 안 해. 이게 아마도 여기 흙을 다시 깔은 것 같습니다. 이게 그냥 있던 흙을 그대로 두는 게 아니고 여기 흙을 다시 깐 것 같아요. 계속 오면서 철근하고 막 그런 쇳덩어리 그런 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값이 40 후반이거든요. 에헤이. 어우, 어우, 안 뽑혀요. 철근입니다. 역시 동전은 50에서 60 사이, 그 정도 아이디 값이 나와야 되는데 그 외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디 값은 동전 같은데 풀탭이나 병뚜껑도 얼추 비슷하거든요.
Oh my god. 껌종이었네요. 방심했네요. 껌종이. 아, 맞아. 이것도 얼추 비슷하게 나옵니다. 예, 탐사는 끝났는데요. 경치는 좋습니다. 경치는 좋고, 가족 단위로 와서 뭐 돗자리 깔고 잠깐 놀기는 좋습니다. 그런데 바닥은 유리, 뭐 돌, 아니 돌이 아니라 돌은 당연히 있고 유리 쇠쪼가리가 되게 많습니다. 병 깨진 것도 있고요. 또 낚시하다가 버리고 간 낚싯바늘도 있고 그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치는 좋고 물도 좋은데 요 바닥을 한번 대대적으로 청소하지 않으면 글쎄 누군가는 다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가을 단풍 구경하시고요. 점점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해도 지고 이제 이상 꼰대 탐지였습니다. 따봉.